우리나라 최초 근대 계획도시로 알려진 창원시 진해구에는 중원 로터리를 중심으로 근대 도시 경관과 건축 유산이 보존돼 있는데요. 창원시는 이 년 전 국가등록문화재가 된 이 공간을 정비해 역사와 관광 명소로 만드는 사업을 추진합니다. 손원혁 기자입니다.
중원로터리 한 모퉁이 백 년도 더 된 일본식 목조구조 상가주택 황해당인판사 간판은 오십 년 세월의 때가 묻어 있습니다. 여든아홉 살 정기원 씨가 손도장과 인쇄업을 하는 공간입니다. 정 씨의 삶과 공간 자체가 근현대 문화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.
육십칠 년도에 저 이 집을 저 사게 됐는데 그때부터 현재까지 우리 할머니하고 계속 올라다니는 거예요.
천구백십이 년 지어진 진해 우체국은 우리나라 가장 오래된 우체국 건물, 지붕과 창문, 기둥까지 이국적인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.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사랑방 역할을 해온 흑백다방도, 뾰족한 지붕의 옛 모습을 간직한 육각집도 세월의 무게를 이기지 못한 듯 낡고 빛이 바랬지만 허물 수 없는 자산입니다.
흙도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 어, 이렇게 된다는 걸 보고 많이 놀라죠, 사람들이. 어, 그 일본 시대 때의 그 줄거리를 약간 이야기해주면 아주 신기하게 생각합니다. 재밌어하고.
이 일대 건축물 열두 곳을 포함해 중원로터리 칠만여 제곱미터가 근대 역사문화 공간으로서 이천이십일 년 등록된 국가등록문화재입니다. 창원시는 이곳에 종합정비계획을 수립해 국비 등 오백억 원 예산을 투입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까지 옛 건축물을 사들이고 경관 조성 사업 등을 추진합니다. 학술조사를 통해 건축유산을 기록 보존하고 문화창작공간 조성과 골목길 투어 등 관광자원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
문화재로서의 역사적 가치를 완성시키고 이를 토대로 다양한 콘텐츠를 구성 및 활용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도록.
창원시는 또 진해구 중원로터리 주변에 규제와 혜택이 적용된 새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해 근대 문화재와 지역이 상생하는 역사 문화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.